닥터팍을 통해서 저는 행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통증이 없어지니까 저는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건강식품을 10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좋은 효능을 느끼지 못하고 닥터팍은 효능이 너무 좋고 즉각적으로 효능이 오니까 제가 닥터팍을 통해서 뭐 변비가 있는 사람들, 설사가 있는 사람들, 관절이 안 좋은 사람들, 또 배가 아픈 사람들, 머리가 아픈 사람들, 어깨가 아픈 사람들, 그 즉각적으로 효능을 보니까 제가 옆에서 행복함을 느낍니다. 저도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런데 우리 집 사람도 좋아지고 우리 자식들도 좋아지고 우리 오는 손님들이 모두 다 좋은 느낌으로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니까 저도 행복합니다.
무릎을 인공관절을 했거든요.
예.
인공관절을 해서 늘 2년 됐는데 무거워서 걷긴 걸어도 무거워서 잘 안 걸어요.
네. 네.
그래서 차 타고 오는데 이제 한 1km까지는 좀 걸어요. 걸었는데 힘들어서 못 걸어요. 안 걸어요. 관절이 갈 거 없었는데 다리 걸 양쪽에 다요. 양쪽에 양어깨 다 했어요.
어깨도요? 어깨도서?
네. 수술하셨구나. 네, 인공관절 했어요.
살짝 눌렀다 또 하는 거예요. 그냥 잘 안 되면 그냥 비슷하기는 비슷한데 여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가 들어가는 길이
사장님이 아시니까 나는 모르고 저는
예. 여기가
잠깐 이렇게 이제 실험을 했는데 그 부드러운 걸 느꼈어요. 그래서 걸을 때 부드럽고 가볍다 그걸 느꼈어요.
걷는 것도 훨씬 편해졌고.
네, 가볍고 편하고 그래요. 지금 현재는 뭐 이렇게 말씀 드릴 때는 아우, 이거 무슨 효과가 있을까 그랬는데 그래도 와서 이렇게 보니까 예, 좀 많이 부드럽네요. 걷는 게 부드럽고 가벼워요, 발걸음이.
참 이런 거 좋다고 해도 믿기가 어려운 써보니까 참 맞는 것 같죠?
맞아요. 네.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예, 통증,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이 있어요. 체내에서. 예, 그런데 이 장치는 그런 물질, 이를테면 TNF-알파라든지 인터루킨 같은 그런 것들이 체내에 많아져서 통증, 염증을 유발하는데 그 수치를 줄여준다는 거, 이 마사지 요법으로 이것이 아주 이상적인 염증 치료 방법일 수 있다는 거죠. 이를테면 약물을 쓰면 그때뿐이고 또 약물에 대한 또 부작용이 있고, 그런데 반해서 이 제품은 그런 부작용 없이 아주 그 순리대로 염증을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확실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